맞짱 한번 뜨자는 거야? 아, 진짜 뿡뿡하지 말라고!
요즘 이뻐지셨어요. 비결이.
이런 멘트 치는 거 보니까 방송 중이신가 보네.
어떻게 알았지?
이런 멘트를 방송 없이 하실 분이 아니거든.
들겠네.
<laughs>
케이, 신님님
이뻐지셨다고 요즘
아부를 하신 목적이 뭡니까?
별풍선 백이십오 개 막저 또저 다저.
시청자분들이 난리예요.
꽃받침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귀여워.
아까 하고 입고 있었는데 제발 유소나 코 판다 이런 아이디로. 아 진짜. 아 자꾸 뭐 유소나 코 판다, 유소나 후비적.
유소나님 방구도 냄새나나요?
아 무슨 소리예요? 이분 실수하시네. 아 제발 우리 이런 주제로 얘기하지 말자.
근데 잘 끼면 소화 잘 되는 거 아닌가요? 좋네요. 소나님 건강해요.
아 저 안 건강해요.
방구쟁이 유소나!
무슨 결국 방귀 얘기만 하다 가셨어. 이제 속이 시원하냐?
<laughs> 소나님을 인성 테스트를 어떻게 해? 나도 모르겠다, 씨발.
Fire cannot kill a dragon.
자, 추천하러 가는 김에 뿡뿡! 유소나 인성 테스트!
일.
뿡뿡!
잠깐만. 아 왜 갑자기 뿡뿡이 도배가 돼요? 저 방귀 낀 적 없어요.
밀쌈마루님 스물아홉 개 고맙습니다.
내 모든 걸 걸고 무슨
애들아 뿡뿡하지 말고 후비적하자.
아 무슨 또 후비적. 저는 방송에서 코를 판 적도 없고 방귀를 낀 적도 없고 뿡뿡 한 적도 없고.
뿡. 어서 그렇잖아.
아, 귀여워.
그냥 뿡뿡 광어형이 시켰어.
진짜 아깝네요.
광어형 욕해.
케이님이 시켰다고요?
아!
별풍 필요 없다. 뿡뿡 톡톡 하러 가자. K방에 키읔 키읔 키읔.
케이 뿡뿡으로 갑시다. 좋네요. 그쵸?
맞짱 한번 뜨자는 거야? 아, 진짜 뿡뿡하지 말라고! 죄송한데 유소나님이 방구 꼈어요. 그만하라고. 나 이거 물타기 바로 자제시킬 수 있어요. 뿡뿡 뿡뿡 좌표 엣지 뿡뿡. 오오!
글리, 춘신님 별풍선 백 개 막저 또저 다저.
저 누나는 이길 수가 없네 진짜.